자, 던질 준비.
안녕하세요, 몰라입니다. 이번 촬영 장소는 두디망쉬 스튜디오입니다.
될 것 같은데.
두디망쉬 스튜디오.
따라라란 따라라란.
희한한 분 빨리 와보세요.
아, 여기도 들어가도 되는 거죠? 아, 아닌가요?
아니요, 거기 우리 방 아니에요.
에, 그렇구나.
꽃들이 가득한 화원, 유리온실 느낌의 비룸에서 촬영했어요. 투명한 유리문을 경계로 씨름과 공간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꽃바구니와 화분의 위치는 임의로 배치 가능해요. 오늘의 코스프레는 사키조 로맨틱 주얼 아이보리! 의상은 윤나님이 협찬해 주었습니다. 이번이 세 번째 사키조 코스프레 영상인데요. 세 번 다 윤나님이 협찬해준 의상으로 영상을 찍었군요. 아름다운 일러스트를 그려주시는 사키조님, 예쁜 공주님 의상 입혀주는 윤나님 모두 감사합니다. 촬영에는 지난번 소녀전선 자스민 웨딩 코스프레 때 인생사진을 남겨주신 사진사 마이가더님과 소녀감성의 사진사 카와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평소와 같이 사키조 의상은 프릴도 빠방하게 들어있고 레이스도 잔뜩, 소품도 잔뜩이라서 거동이 힘들었습니다. 화려한 의상일수록 모델이 고생한다는 진실. 하지만 사진을 보면 고생한 기억이 미화되는 걸 보니 저는 천생 코서인가 봅니다. 자연광 스튜디오인 두디망쉬. 예쁜 빛을 찾기 위해 반사판을 열심히 조절해주셨습니다. 마이가더님은 이번에도 역시 디테일하게 포즈 코칭을 해주셨어요. 이날도 가더님의 아바타가 되어버린 몰라님.
고개 좀 더 돌려서. 고개를, 으, 예. 그리고 팔을 이 부분을 한 분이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하시
이번에는 사키조 마스크 누아르 코스프레를 한 윤나와의 트윈 촬영. 윤나 옷 입는 동안 체력 반절 깎여서 무념무상인 게 보이네요. 이제 척 봐도 윤나의 상태를 알 수 있는 윤나 감지기 몰라님. 그러고 보니까 이쯤 되면 몰라 유튜브가 아니라 몰라 윤나 유튜브 아니냐며.
아, 그럴까요?
조금 어, 약간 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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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디로 어디로 옮겨요? 어디로 옮겨요?
그리고 어김없이 흘러내리는 머리 장식. 세심하게 도와주시는 카와님. 촬영 중간에 어떻게 나오는지 체크도 합니다. 잠깐 쉬는 시간을 틈타서 카메라에 끼부리기.
자, 전직 준비.
제 촬영이 끝난 후에는 꽃잎 뿌리는 것을 도왔습니다. 확실히 촬영 시에는 인원이 많을수록 도움이 돼요.
편하게 계세요. 너무 편한 것 같은데?
A few moments later.
자, 가보겠습니다. 아까 전처럼. 네. 아, 좋아요.
마지막 촬영까지 무사히 마쳤습니다. 그럼 몰라님은 다음에도 즐거운 코스프레 브이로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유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사랑해요. 와.
자, 가만히 얼굴 팔고 마스크 끼고 있잖아요.
그래야 갑시다.
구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너무 웃겨.